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시작됐습니다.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열두 마리 경주마들이 질주를 시작합니다. 오 번 석세스카우 다소 뒤쪽에서 시작하고 십이 번 팬텀킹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는 삼 번 셰클선과 신윤섭 기수가, 그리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사 번 짝사랑과 모준호 기수입니다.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 번 벤지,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옆에는 육 번 패스트퀸과 칠 번 썬더패션, 십 번 원더모카신이 바깥쪽에 붙어 있습니다. 그 뒤를 따르는 팔 번 희망군주, 그리고 안쪽에 일 번 영광의 클리어, 뒤따르는 구 번 데지크라운과 십일 번 레이라 달리고 있고, 가장 뒤쪽에는 오 번 석세스카우가 앞선 말들 따라가고 있습니다. 현재 선두 사 번 짝사랑입니다. 안쪽에 삼 번 셰클선, 그리고 바깥쪽에 십이 번 팬텀킹, 이렇게 세 마리가 뭉친 채 일선에서 달리고 있고 뒤쪽에서 이 번 벤지가 따라갑니다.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가운데 사 번 짝사랑 모준호 기수와 여전히 선두하지만 멀지 않은 거리차 바짝 붙는 이 번 벤지, 삼 번 셰클선 안쪽에서 따라붙고 그 가운데 파고드는 육 번 패스트퀸입니다. 하지만 여의치 않습니다. 사 번 짝사랑, 이 번 벤지 두 마리의 선두싸움, 바깥쪽에서 일 번 영광의 클리어 점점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벤지 서승훈 기수와 계속해서 속도를 올립니다. 사 번 짝사랑, 일 번 영광의 클리어 뒤따라가고 있습니다. 팔 번 희망군주와 십 번 원더모카신도 따릅니다. 이 번 벤지의 선두로 결승선 통과하면서 첫 승을 거뒀습니다. 이어서 일 번 영광의 클리어와 사 번 짝사랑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 세 번째 경주만에 첫 승을 거두는 벤지입니다. 서승훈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춘 벤지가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 받았고 가장 빨랐습니다. 이번 벤지의 우승, 첫 승입니다. 이어서 일 번 영광의 클리어, 사 번 짝사랑 따라서 이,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